어, 우리가 인적공제 대상자를 따질 때 나이, 나이 보고 이제 소득금액 계산하는데 여기서 얘기하기로 했죠. 연간 소득금액의 합계액이 백만 원 이하인 사람이 공제 대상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연간 소득금액의 합계액이 뭔가를 이제 보자는 얘기죠. 연간 소득금액의 합계액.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이 백만 원 이하인 사람이 공제 대상이고, 만약에 그 사람이 근로, 총급여라는 얘기는 결국은 근로소득이니까 근로소득만 있는 근로자라면 오백만 원 이하. 자, 이 근로소득이 오백만 원이면 근로소득 공제가 첫 번째 단계가 칠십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를 빼버리면 백오십만 원만 남아요. 이게 이제 근로소득 금액이죠. 근로소득 금액 기준으로 연간 소득 금액, 근로소득만 있으면 백오십만 원. 이걸 근로소득으로 표현하면 오백만 원. 그 나머지 것들은 다 백. 그래서 말씀드린 적 있죠. 이게 종전에 이, 이거 한 사람당 백, 백을 빼줬었는데 공제 금액이 이제 백오십으로 늘려줬으니까 백오십만 원을 네가 벌면, 응? 네 돈으로 밥 먹어라 이런 얘기지. 그럼 여기를 그래서 이제 이 근로소득만 백오십으로 올려준 거야. 여기만. 그럼 얘도 올라가는 게 맞지. 백오십으로. 근데 일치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연간 소득 금액을 판정하는 기준, 예, 보시면 이 연간 소득 금액은 뭐 비과세 되는 거 빼고 분리과세 되는 거 빼고 종합소득 중에서, 그리고 종합소득, 퇴직, 양도를 다 합친 거래. 자, 그거를 이제 하나씩 봐보자는 얘기예요. 시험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니까 일단은 참고해 보시면 소득금액을 계산하는 구조가 있어요. 이 소득금액 계산하는 구조를 보기 전에 먼저 뭘 알아야 되냐면 소득세의 그냥 뼈대적인 얘기만 잠깐 살펴볼게요. 여러분 나중에 이제 어, 기출문제 쪽 보게 되면 소득세를 배우게 되는데 큰 틀만 볼게요. 소득세는 우리 같은 개인이 이제 내는 세금인데 종류가 이래요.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퇴직소득, 양도소득. 이게 소득세의 전체예요. 그리고 이 이제 다들 이렇게 머리를 묶어서 외우네요. 이렇게 이배사 근연기 퇴양. 그리고 요렇게 묶어가지고, 자, 한 사람에게 이런 소득이 생기면 소득을 다 묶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세율을 곱해요. 그러니까 세금이 많아지는 거예요. 누진세니까. 그러니까 요, 요거 세금 내고 요거 세금 내는 게 아니라 한 사람한테 다 있으면 다 묶어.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계산을 해. 그리고 이것들은 여기 합치지 않고 따로따로 계산을 해요. 세율을. 그러니까 즉 세금을 계산하는 방식이 따로 있다는 거야. 자, 이게 이제 왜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이런 세금들은 이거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벌어들인 것을 사람 한 명이 이런 종류의 돈을 벌면 모두 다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세율을 계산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퇴직을 해서 받는 게 퇴직소득인 걸 아시겠죠? 내가 직장을 이십 년 다니다가 퇴직금을 딱 받아. 이게 퇴직소득이야. 꽤 많은 돈을 받겠죠? 근데 이 퇴직소득을 이것의 계산 방식으로 세금을 계산해버리면 상당 부분이 세금으로 날아가요. 그럼 돌아버리겠죠. 예? 열받겠지? 얘도 마찬가지야. 내가 뭐 요즘엔 뭐 양도 차익이 안 생길 수도 있는데 이십 년 전에 산 아파트를 끝까지 고집해서 안 팔고 살 팔다가 나중에 비싸져서 팔았는데 그걸 이 세율, 이 세금 계산하는 방식으로 세금을 매기면 엄청난 세금이 날아가는 거야. 그럼 조세저항이 생기겠죠. 그래서 얘와 얘들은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된 소득이기 때문에 얘처럼 계산하면 안 돼. 그럼 조세적인 저항이 생겨. 그래서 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따로. 그런 걸 보고 분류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분류과세라는 용어. 각각 계산한다니까? 각각. 그리고 이런 것들만 다 묶어서 한꺼번에 뭐라고 하냐면 종합소득이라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과세할 때는 이런 것들은 다 묶어서 한꺼번에 과세, 얘는 따로, 얘는 따로. 그래서 분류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슨 말이 있냐면, 자, 이 어떤 한 사람한테 이런 소득이 생겼는데 그러면 소득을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 예를 들면 가장 간단하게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인데 은행에 통장 하나 없는 사람 없죠. 통장에다 돈을 넣어놨는데 통장에 뭐 돈 백만 원 넣어놨다 칩시다. 근데 이자가 한 만 원 정도 생겼어요. 그럼 이게 생긴 거지. 이거를 소득세 신고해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그 꼴랑 천만 원 받았는데 내가 종합소득세 신고도 못하겠고 이걸 찾아가려면 세무사 찾아가려는데 세무사 수수료가 뭐 십만 원이야. 어떻게 돼? 안 되지. 그래서 종합, 종합과세하는 게 맞는, 이런 거 뭐 종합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종합소득을 한꺼번에 가산하는 거, 과세하는 거. 근데 일정한 것들은 합산하지 않고 뜯어, 분리를 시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해서 분리를 시켜서 과세하겠다. 이게 분리과세인데요. 분리. 여기 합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묶어서 하지 않고 그냥 저만 따로 세금 신고를 끝내버리는 거야. 자, 이 분리과세의 종류는 이제 더 깊이 들어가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급여 지급할 때 원천징수 한다는 거 아시죠? 소득을 지급한 사람이 저 근로자가 내야 될 세금을 미리 띄어가지고 나라한테 내주는 거야. 그럼 근로자는 연말정산을 통해서 전체 금액 계산해갖고 내가 미리 낸 거 빼고 내는 거죠. 그걸 보고, 그런 걸 보고 예납적 원천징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원천징수를 당했지만 세금 문제가 끝나는 게 아니라 미리 낸 것에 불과한 거야. 그런데 완납적 원천징수라는 것도 있어요. 완납적 원천징수는 내가 원천징수를 당함과 동시에 이 돈은 세금 문제가 끝나는 거야. 그걸 보고 분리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직장 다니다가 급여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를 당하는 것은 세금 문제가 끝난 게 아니야. 미리 걷어놓은 것에 불과해. 근데 어떤 세금들은 원천징수를 딱 함과 동시에 세금 문제가 완전히 끝나버리는 거야. 여기하고 별개야. 그러니까 아예 이 속에 들어오지 않아. 예? 그런 거 보고 분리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과세 되는 것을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제 배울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연간 소득금액의 합계액은 뭐냐? 연간 소득금액의 합계액은 뭐라고 했냐면 내가 받은 이 소득 중에서 혹시 나라에서 이건 과세하지 않겠다. 과세하지 않은 게 소득이 아니지. 그 비과세 빼고 그 다음에 뭘 빼라고 했냐면 분리과세 되는 거 빼라고 그랬어요. 이미 납세 문제가 종결됐다니까. 없어. 그리고 난 이 종합소득에서 분리과세된 거 뺀 것과 퇴직소득, 양도소득을 합친 게 연간소득금액의 합계액의 뜻이에요. 그게 백만 원 이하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백만 원 이하여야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 근데 그것이 만약에 근로소득만 있다, 그럼 총급여만 있다 그러면 백, 오백만 원짜리 요거만 있다 그러면 오백. 이 오백을 근로소득금액으로 만들면 칠십 퍼센트 빼면 백오십. 여기까지만 일단 기억하시고 이미 배웠던 얘기니까.